최근 역대급 거래량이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으며, 자세히 보았을 때 금요일 갭상승해주면서 이전 매물대를 돌파해준 모습인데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식 현생 주식왕 양팀장이 물어왔습니다. 양팀장이 물어온 오늘의 주식 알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고, 금일 공부방에서 단타 와이엔테 오에서 칠 퍼센트가량 익절하면서 수익 깔끔하게 먹었습니다. 익절하신 모든 분들 수익 축하드리면서, 나도 종목 추천받아서 매일 수익 챙겨보고 싶다, 제대로 관리다운 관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하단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문의 주시면 앞으로도 호재 기사보다 빠르게 분석한 종목들 공유해드리는 공유방 초대해드려서 매일매일 수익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장의 흐름을 확인해본 결과 오늘은 모든 테마가 올라갔으나 이차전지 및 의료 테마가 강한 상승을 보여줬는데요. 시장의 흐름이 자본의 흐름을 알아야 따라가면서 수익 챙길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다음을 준비해야 하는데요. 험난한 주식장 안에서 앞으로 떡상할 놈들을 봐야 한다. 쭉쭉 시원하게 올라가는 주가처럼 나도 제대로 된 수익 챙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 이 분만 집중하세요. 준비한 오늘의 종목 양자 암호 테마이면서 우리의 이차전지 대장주 금양처럼 급등할 오늘의 종목, 지금까지 수익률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단 한 번도 먹어보지 못하신 분들, 지금까지 놓치셨다면 지금 이 종목에 집중하세요. 오늘의 추천주는 우리넷입니다. 우리넷 차트 한번 보시면 일봉상 크게 봤을 때 최근 역대급 거래량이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으며, 자세히 보았을 때 금요일 갭상승해주면서 이전 매물대를 돌파해준 모습인데요. 이걸 장대 양봉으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차트입니다. 역대급 거래량으로 장대음봉 꼬리 캔들을 만들면서 매집봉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금일 캔들도 매집봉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해당 종목 엄청나게 흔들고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한 번에 돌파해주지 못하더라도 주가가 업그레이드를 준비하는 것 같은데요. 신고가 갱신될 종목으로 눈여겨봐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넷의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하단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문의 주시면 우리넷 매도 타점뿐만 아니라 제대로 된 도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이 저렴할 때, 아직 호재 기사가 뜨기 전에 수급이 들어올 때 정확한 타점에서 매수하시는 게 더 큰 수익을 안기는 법이죠. 종목 진단까지 확실하게 잡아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문의 주십시오. 최근 시장주도 테마 나열해 두었으니 참고하시면서 어떤 테마가 있는지, 테마에 어떤 종목이 있는지 한 번씩 확인하시고 이번 주 급등 예상 테마 섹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희토류 관련주, 방산 관련주, 항공 관련주, 게임 관련주, 에이아이 관련주, 제약 관련주, 로봇 관련주가 있는데요. 해당 일정들을 확인해 봤을 때 해당 관련 테마들이 장중 수급이 쏠리면 상한가 기대해 볼 수 있겠으며, 해당 테마들은 바로 상승하지 않더라도 어느 정도 눌림에 매수를 해둔다면 해당 섹터들이 순환매가 돌면서 충분한 수익 챙길 수 있을 겁니다.
해당 섹터 종목 선별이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있다면 지금 바로 하단 댓글 클릭 후 무조건적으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종목 선정 매수 매도 타점 저희가 확실하게 공유해드리니까 부담 없이 연락 주시고요. 앞으로도 당일 단타 종목, 당일 주도 섹터 테마 빠르게 확인하실 분들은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